네, 소장님, 방울토마토 수확을 위해서는 이제 유인을 해줘야 되는데 유인 혹시 하는 방법을 좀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?
방울토마토는 이렇게 유인을 안 하면은 일반 나무같이 바로 서지를 못합니다. 포복이 되기 때문에 작업하기도 어렵고 또 고품질 방울토마토를 생산하기 어렵잖아요. 그래서 사람이 인위적으로 이렇게 유인줄을 만들어 가지고 유인을 해줍니다. 유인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, 대부분이 이제 이 농가들이 집게를 이용을 하는 방법이 있고, 그렇지 않으면은 집게를 아랫부분에다 고정을 시키고 도마도를 돌려 가지고 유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근데 오늘은 이 농가 포장에서는 이 집게를 이용해 가지고 유인하는 방법을 이 마침 농가가 포장에 있으니까 농가가 하는 것을 시연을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 집게를 두 개를 사용하는 것은 토마토가 꼬부라져서 크는 기 때문에 요 돌리다 보면은 머리가 부러질 수가 있어 가지고 집게를 두 개를 이용하는데, 이제 유인할 때는 항상 밑에를 하나 집어 놓고 요리해서 요 꽃이 앞으로 나가고는 요 유인줄은 뒤로 요리해서 꽃 밑에다 꽃에다 이거 꼽으면 안 됩니다. 꽃 밑에다 요렇게 하든가 그러면 꽃 위에다 하든가 그렇게 하거든요.
그리고 이제 유인을 하고 나서 이제 곁순 제거도 해야 되고,
척지가 한 20cm 이상 자랐을 적에 이제 척지를 제거를 하거든요. 요것이 또 이제 요만큼 올라오면은 다시 또 꼽아지기 때문에 밑에 걸 빼가지고 다시 또 위에다가 요렇게 꼽아주고, 요거 유인줄은 실은 두 개를 사용을 하는데, 한 개는 여기 이제 가지가 튼튼한 데다가 이렇게 꼽아주고, 요 위에 집게를 해서 요놈을 이거 돌리는 방법이 있는데, 저희는 그냥 두 개를 집게를 이용하거든요. 이 꽃이 앞에가 있기 때문에 꽃이 요래 하면 꽃이 다 가지고 유인줄에 다 가지고 꽃이 여기 뻗어 나간 데 지장이 있기 때문에 꽃이 항상 앞으로 해서 이 뒤에다 이렇게 유인을 해주거든요.
그러니까 지금 농가가 설명을 했지만은 요 밑에 집게는 고정입니다. 될 수 있으면 고정을 해 놓고 토마토가 자라면 자랄수록 요 위에 집게를 이용해 가지고 잡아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죠.
자꾸 자꾸 집어 올리고.
그리고 아까 이 곁순은 줄기가 나올 때마다 그 옆에서 곁순이 나옵니다. 근데 토마토 곁순은 이것을 농가가 일이 바쁘다고 놔둬버리면은 이 곁순이 자라가지고 원순하고 똑같이 돼가지고 나중에는 어떤 것이 원순이고 어떤 것이 곁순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곁순은 빨리 제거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. 그런데 이 토마토 포장에 왔을 때 세력이 좋은 포장은 곁순을 좀 빨리 제거를 하지만은 그렇지 않은 포장은 천천히 곁순을 제거를 해도 됩니다. 그래서 이 농가는 지금 곁순이 나와 있는 상태지만은 며칠 있다가 어느 정도 컸을 때 곁순을 제거를 하려고 지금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.
요걸 보고 척지라고 하는데, 척지가 너무나 작았을 때 잘라버리면은 이것이 쭉 빠는 수가 있어요. 그렇다고 이것을 이대로 놔둔다고 해서 원대가 이것을 영양분이 다 빨아먹는 것이 아니거든. 그렇기 때문에 한 20cm 자라있을 적에 요래서 이제 가위로 자른 방법이 있고, 그냥 손대고 요렇게 제거를 해줍니다. 주거든요.
그러면 저 큰 거만 이제 원대로 키우는 거고요.
그러죠.
계속.
이게 너무나 작은 것을 자꾸 잘라버리면은 이것이 자꾸 빼 올려버리는 수가 있거든. 그런 게 한 20cm 정도 자랐을 적에 제거를 해줘.
아.
요것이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은 원줄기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하고 이거하고 이것은 우리 농가가 생각할 때는 필요 없는 줄기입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컸을 때, 한 평 정도 컸을 때 이렇게, 예, 제거를 하면 됩니다.
그게 한계예요.
여기 있잖아요. 요 정도 됐을 때, 예, 이렇게 잡고 이렇게 살짝 옆으로 누이면은 부드럽게 제거가 됩니다. 근데 이제 아까 설명했다시피 이것을 그냥 이대로 놔둬버리면은 이것도 줄기화가 돼버리니까 나중에 수확하는 데도 문제 있고 작업하는 데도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이 정도 됐을 때 제거를 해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토마토는 그 열매를 맺히는 부위를 갖다 이제 화방이라고 표현을 합니다. 방울토마토는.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첫 번째 열매가 달린 것을 1화방, 그 다음에 두 번째 열매가 달린 것을 2화방이라고 하는데, 토마토 특성은 이 하나의 화방이 맺히고 난 다음에 잎이 세 잎 정도 나오면은 또 토마토가 다 맺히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는데 토마토 톤을 너무나 고농도로 살포를 했다거나 또 온도가 너무나 높다거나 수정벌을 투입을 했는데 수정벌이 일을 많이 못하면은 한 화방이 나오고 세 이파리 지나서 다시 화방이 하나 나와야 되는데 이 화방이 아까 그런 문제점이 있으면은 건너뛸 수가 있어요. 그러면은 여기에 화방이 나왔다가 여기에 화방이 맺히는 거죠. 그러면 이 중간에 것이 없어지기 때문에 농가로 봐서는 상당히 손해를 많이 봅니다. 그래서 아까 이야기한 대로 토마토 처리도 철저히 농도를 지켜가지고 해 주셔야 되고, 또 하우스 환경관리도 잘 해줘야지만이 이파리 세 개 나오고 또 화방 나오고 또 세 개 나오고 화방 나오고 토마토는 딱 그렇게 돼 있어요. 이 농가는 저 위에까지 올라가면 작업 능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한 7화방 정도에서 수확을 완료를 합니다.
방울토마토는 이제 잎 제거도 주기적으로 해줘야 된다고 알고 있는데 잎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
방울토마토로 보시다시피 한 나무에 잎이 아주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불필요한 잎은 제거를 해줘야지만이 통풍도 잘 되고 또한 생육이 좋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 방울토마토는 지금 이 일화방을 지금 수확하고 있잖아요.
네.
이 화방 수확하고 있는 아랫잎은 제거를 해줘도 방울토마토가 자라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. 그래서 예를 들면은 이 일화방에 두 개를 수확하면 되지만은 이 과정에서 잎이 너무나 많으면은 아까 이야기한 뭐 잎곰팡이라든지 이런 병충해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잎을 제거를 해주고, 이렇게 또 아랫잎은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노화가 돼 가지고 잎 색깔이 정상적인 색깔하고 좀 틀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잎은 빨리 조기에 제거를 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수확하고 있는 화방의 아랫잎까지는 제거를 해 주시는 것이 통풍이라든지 햇빛 받아 가지고 나머지 방울토마토를 익히는데 아주 유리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이 화방에 있는 토마토를 지금 수확 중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아래 부분에 있는 이 잎은 제거를 해도 이 토마토가 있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잎을 제거를 해줘야지만이 하우스 내 통풍이라든지 그 다음에 햇빛을 많이 받아들여 가지고 나머지 방울토마토를 빨리 익히고 또 좋은 토마토를 생산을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제거할 때는 지금 수확하고 있는 아래 잎을 이렇게 제거를 해 주셔 가지고 바닥에 깔지 말고 바닥에 깔면은 습이 묻으면은 곰팡이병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될 수 있으면은 좀 거추장스럽더라도 이것을 밖으로 나가 가지고 하우스 밖에다가 처리하는 것이 유리하겠습니다.